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오늘 이 겨울이라 이게 제대로 안 나왔어. 하지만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릴 게 있어요. 이게 저희가 생산하는 약초인데 이게 뭘 것 같으세요? 자, 어디 볼까?
아니, 부자농부 혼자말로 중얼중얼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콘텐츠도 올리고 또 별스타그램 그리고 너튜브 이런 거를 활용을 해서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 이런 방법 같은 거, 예, 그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온라인상으로 좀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.
알고 보니 동영상 플랫폼과 SNS를 통해 활발하게 고객들과 소통 중이었던 부자농부. 농사일도 바쁜데 이렇게까지 열심히 고객들과 소통하는 그 이유가 뭔가요?
이게 구독자가 우리한테는 100만이건 200만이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정작 필요한 고객들과 진심 어린 소통을 하고 또 그런 고객들이 팔로우 해주는 거, 예. 그러면은 그게 실구매 고객층이거든요. 예, 그런 게 이제 그 포인트입니다.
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, SNS를 통한 소통으로 신뢰도를 높여라.